자, 마지막 발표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학공학과 김도경님이시고요. 나노면 다야. 네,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아, 시간 없는데. 여러분들 모두 카페에서 줄을 길게 서보신 적 있으시죠? 저는 그럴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점장이면 이 긴 줄을 어떻게 소화할 수 있을까? 있는 직원을 잘 교육시키거나 직원을 더 뽑거나 둘 중 하나겠죠? 우선은 직원을 더 뽑아봤습니다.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직원을 한 10배 더 뽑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줄이 더 줄진 않더라고요. 아, 오히려 사람이 많으니까 인건비에 복잡복잡하고. 제가 너무 과몰입했나요? 그런데 촉매를 만드는 분야에서도 비슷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2000년대 초부터 시작된 나노 열풍 기억하십니까? 은나노 세탁기부터 나노 필터 마스크까지. 왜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 니 나노! 나노의 바람은 촉매 제작 분야에도 불어왔습니다. 촉매란 어떤 반응을 활성화시켜주는 반응점들의 모임을 뜻하는데요. 커피를 판매하는 직원들이 카페에 모여있는 것처럼요. 제가 카페에서 직원을 더 뽑고 손님을 더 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이 촉매를 나노 구조로 만들게 되면 기존에 비해 반응점의 수가 어마어마하게 증가하게 되고 이는 곧 촉매 성능의 폭발적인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진짜 나노면 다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 나노 촉매도 한계가 있다는 것이 최근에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뭐니 뭐니 해도 비용입니다. 사람을 더 뽑으면 돈이 더 나가죠? 촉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나노 구조를 만드는 데 드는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비쌌기 때문에 그 돈을 생각하면 그냥 평평한 촉매를 쓰고 말겠다는 사람이 있을 정도였어요. 두 번째 문제는 사람을 많이 뽑아도 어딘가에는 일을 안 하는 직원이 생긴다는 겁니다. 나노 촉매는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이 반응에 필요한 반응물들이 촉매 구석구석까지 침투하기가 힘듭니다. 결과적으로 깊은 곳에 있는 반응점들은 반응에 참여조차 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세 번째 문제는 손님들이 앉을 자리에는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아니, 커피를 아무리 빨리 만들면 뭐합니까? 기존에 커피를 구매한 고객들이 카페를 떠나지 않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이 나노 촉매에서도 반응에 의해 생성된 기포들이 반응점을 빠져나가지 못하고 반응을 방해하는 bubbling 현상이 일어나곤 합니다. 나노는 분명히 촉매 성능을 몇 단계나 끌어올렸습니다. 그러나 한계도 분명했죠. 그래서 연구자들은 생각했습니다. 아니, 이 나노 구조의 반응점을 조금 줄이더라도 반응점 하나하나의 성능을 높이는 건 어떨까? 예를 들면 반응점의 화학 구조를 조절하는 방식으로요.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런 방법들로 나노 촉매의 한계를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상상 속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현실에서 나노 촉매에 대해 연구하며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일지라도 그 극단은 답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요. 정답은 애매한 어딘가에 있는 것이 아닐까요? 감사합니다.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자, 마이크 들어주시겠어요? 네. 자, 우리 심사위원분들이 이제 마지막 발표까지 함께 보셨고요. 이제 질의응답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수님 먼저 말씀 주시겠어요? 네, 마이크 들으셨으니까는요.
고맙습니다.
네.
재능이 연구에 있는 게 아니라 연기에 있는 것이 아닌가 할 정도로 아주 예,
댓글창에 난리가 났습니다. 배우신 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예, 제가 이게 제 기술적인 관심이 너무 많아서 나노 촉매를 구현할 때 이 파티클들을 다 자유롭게 풀어놓는 게 아니라 어떤 구조 안에 표면적이 넓게 지도록 고착화시켜 가지고 사용하셔서 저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럼 자유롭게 풀어놓은 다음에 다시 수거하는 방식의 나노 촉매 같은 것을 만들 수는 없는 건가요?
네, 정말 중요한 질문 감사드립니다. 네, 사실 원래 전통적으로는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nano particle들을 자유롭게 풀어놓고 뭐 나중에 쓸 때는 그 파티클을 어떤 다른 판에 압착해서 사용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사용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처음부터 합성을 할 때 기판에 나노 구조를 키우게 되면 이 사이에 저항이 굉장히 감소하기 때문에 전도도에서 굉장히 유리하다, 이런 아이디어가 나오면서 이런 self supported 어떤 뭐 나노 구조 이런 게 유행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네, 교수님이 말씀해주신 그런 전통적인 nano particle들은 그런 문제가 없지만 이런 성능이 좋은 새로 나온 이런 self supported 나노 구조에는 제가 말씀드린 문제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만족스러운 답변이 된 것 같습니다. 자, 또 네, 우리 박사님. 네.
네. 아, 제가 그 앱 그 뭐지? 지금 여기 3분째로 발표를 한 게 FameLab을 형태를 따온 거잖아요. 그래서 FameLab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 약간의 쇼맨십 뭐 이런 건데 그걸 굉장히 잘 구현하신, 네, 그래서 자신감 있게 소품과 도구의 성격도 굉장히 잘 맞게 잘 발표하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지금 여기에서 그러니까 길이를 처음에 약간 줄이는 방법으로 해결을 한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그 길이를 줄이는 과정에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어렵진 않은지 아니면 그냥 단순히 아이디어 하나만 가지고 할 수 있었던 부분인지 좀 궁금합니다.
네, 실제로 여러 합성법들 중에 그 조건을 조절함으로써 예를 들어 저는 이런 나노 와이어를 만들고 있는데요. 뭐 온도를 조절한다든지 합성 시간을 조절하면 나노 와이어의 길이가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촉매를 합성할 때 나노 와이어의 길이를 이렇게 다양한 샘플을 만들고 그 다음에 촉매 성능을 테스트하고, 그래서 이 루틴을 반복하면서 최적의 나노 와이어 길이를 찾아가는 그런 연구를 하고 있고요. 좀 다른 한 가지 더 첨언을 드리자면 최근에는 이제 시뮬레이션 기술이 굉장히 발달했기 때문에 그런 수고를 연구자가 할 필요 없이 컴퓨터로 최적의 나노 길이를 좀 예측하는 그런 기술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네, 이석현님.
아, 네. 한편의 연극을 보는 것처럼 발표를 잘해주셔서 너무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저 궁금한 거는 거기 통에 있는 주황색 점이 실제로 반응이 일어나는 부분인 거죠.
네, 맞습니다. 이게 반응점입니다.
아, 그러면 이게 그냥 궁금한 건데요. 나노 촉매 가지고 반응을 하다 보면 그런 나노 주황 점이 떨어져 나가는 일은 발생하지 않나요, 혹시?
네, 정말 중요한 질문 감사합니다. 네, 실제로 이제 나노 촉매를 뭐 여러 분야에 쓸 수 있는데 뭐 대부분의 경우에 오랫동안 이 반응을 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반응을 돌리다가 화학적인 이유에서든 물리적인 이유에서든 이 반응점들이, 반응점뿐만 아니라 초록색 부분들도 그 용액으로 떨어져 나가는 현상이 일어나고 이게 곧 촉매 성능의 저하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걸 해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해결하는 게 어렵긴 하지만 많은 연구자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또 거기서 하나 궁금한 게요. 그렇게 용액 속으로 흘러나오면은 그 안에 뭔가 나노스러운 것들이 다 있을 텐데 얘네들을 걸러낼 수가 있나요, 혹시?
네, 제가 하는 분야는 아니긴 하지만 제가 알기로는 그런 어쨌든 용액이 더러워지고 오염이 되는데 그것도 이제 그 예를 들어 시스템을 좀 오염시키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뭐 필터를 해서 청소를 한다든지 아니면 플로우를 줘가지고 새로운 용액을 계속해서 투입한다든지 그런 방식으로 해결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발표자까지 함께 네, 들어보셨습니다. 우리 화학공학과 김도경님 다시 한번 발표 감사드리고요. 뜨거운 박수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